안녕하세요. 요리를 정결하게 하는 남자 요청남입니다. 원추리 보이시죠? 원추리는 봄에만 딱 먹을 수 있는 재료잖아요. 비타민이 아주 많아 신경안정과 춘곤증 예방, 피로회복에 아주 좋답니다. 오늘은 원추리를 이용해서 원추리 오징어 무침 만들어 볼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원추리를 고르실 때는 이렇게 통통한 살이 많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또 원추리는 이렇게 이파리가 두터운 거는 한번 꼭 제거를 해주시고 사용하세요. 네, 끓을 때 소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씻어 놓은 원추리 넣도록 할게요. 원추리도 잎이 부드럽기 때문에 금방 데쳐내는 것이 좋습니다. 원추리는 데친 다음에 찬물에 헹궈주시고요. 원추리는 이렇게 물기를 짜서 물기를 조금 넉넉하게 제거했어요. 네, 원추리 수분 잘 제거했고요. 원추리는 좀 3, 4cm 정도로 썰어주세요. 오징어는 마트에서 껍질을 벗긴 오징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징어는 칼집을 주는데요. 사선으로 하나, 둘, 45도 방향으로 칼집을 주시면 됩니다. 네, 칼집은 3분의 2 정도가 칼날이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칼집을 두시면은 아주 예쁜 칼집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칼집은 밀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살짝 밀어주시면은 칼날에 의해서 오징어의 칼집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솔방울 무늬로 할 겁니다. 그래서 솔방울 무늬는 이렇게 한번 가로 세로 또 잘라주시고 반대편도 잘라주세요. 오징어도 물이 끓을 때 넣어주시고요. 오징어는 삶는 게 아니라 데치는 거기 때문에 살짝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솔방울 무늬가 완성이 됩니다. 오징어는 데친 다음에 찬물에서 빨리 헹궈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기를 꼭 짜주세요. 왜냐하면 오징어의 단맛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빨리 헹궈주세요. 오늘의 주재료 원추리하고 오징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무쳐볼게요. 먼저 마늘 1T, 1.5T 들어갈게요. 고춧가루 2T, 고춧가루는 오늘 고운 고춧가루 준비했습니다. 설탕 2T, 여기에 식초 2T, 그리고 맛소금이나 소금 0.12T 넣어주세요. 통깨 1T. 네, 이렇게 해서 양념장 만들어줍니다. 오늘 고춧가루, 설탕, 그리고 식초가 1대 1대 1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옛날 초고추장이에요. 옛날 초고추장은 이렇게 만들어 먹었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김장김치 할 때처럼 대시간 정도가 아주 묽지는 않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원추리 데친 거 넣고요. 다음은 오늘 오징어. 네, 이렇게 해서 오징어, 원추리 같이 비벼서 무쳐주겠습니다. 고명이 있으면은 청양고추나 이런 것 좀 넣어서 활용하면 더더욱 좋습니다. 거의 다 무쳐졌으니까 제가 오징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보이시죠? 맛이 혹시 느껴지시나요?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오징어가 먼저 부드럽고요. 원추리의 쫄깃함과 상큼함이 그대로 입안에 싹 감도는 게 너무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추리, 봄에 먹을 수 있는 원추리 재료와 오징어 무침 만들어 봤습니다. 가족들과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